지금 몇 시지, 자기?
아침 6시 반.
6시 반.
1일차 러닝 가는 중.
<laughs>
<laughs> 나타 먹으러 가는 중.
오늘 나타 먹으러 가장 유명하다는 수도원 옆에 있는 나타집.
러닝으로 갑니다.
<laughs> 6.6km.
<laughs>
<laughs>
저 여기 인도였어. 지금 저 사람 뛰는 길 인도야.
아, 진짜?
자전거 도로랑 인도 이렇게 써있네.
아,
아, 이게 15번 트램이네.
이게 15번 트램이야?
뛰는 사람 많어.
러너들이 있어. 코메르시우 광장. 기훈이 몸 풀고 있네? <laughs> 몸 푸는 건 선수급. <laughs> 바로 이렇게 바다가 있다니. 근데 여기 바다가 아니라 그랬나?
어?
금문교?
금문교가 빨간색 아닌가?
그게 어디야? 영국이야?
아니, 미국.
금문교?
미국?
아, 미국. 이제 해가 뜨고 있나 봐.
응, 뛰자 이제.
이제 뛰기 시작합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laughs> 출발해도 될까요?
자, 자기 출발하세요.
네.
새로 산 샥즈까지 끼고 출격. <laughs>
아, 이쁘다. 발 조심.
너무 좋다.
발 조심하고.
아,
<laughs>
새로운 곳에서 뛰니까 너무 좋네.
그렇네.
<laughs>
아, 바다 냄새 좋고 경치도 너무 좋네. 더러워. 유리병 깨진 거 봐.
바닷가는 어쩔 수 없네.
저
가오나시 같이 생겼어. 24층 높이를 계단으로 올라간대요. 시네마틱 하면은 너무 초점이 막 왔다 갔다 날아가더라고.
어.
<laughs> 뭐야? <laughs> 거꾸로 뛸 거야? 마치 DDP 같이 생겼어.
수도원이 보이고 저 뒤에 벨렝탑 꼭대기만 보이는 것 같은데? 오늘 주말이라 뭐 행사가 있어.
맥주 드시네, 이분들이.
<laughs> 그리고 여긴 공사 중. 아, 육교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신기하네. 아, 뭐가 있네, 위에?
음악에 나오는구만. 여긴 카페인가? 와, 수도원. <gasps> 여기가 가장 오래된 에그타르트 집? 줄을 서서 들어가는 거네. 우리 기훈이 완전 러너네. 드디어 에그타르트. 어? 오렌지 주스? 커피를 시키니 역시 에스프레소가 나옴.
엄청 바삭하지?
엄청 바삭하고 안에 크림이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그게 뭐야?
이게 시나몬인 것 같고, 이게 슈가 파우더.
응. 두 개를 같이 뿌리래?
어, 둘 다 뿌려서 먹으라고.
페스츄리가 장난 아니야. 바삭 소리가 덜하네?
음.
근데 이거 한국으로 갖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진짜.
응.
두 개가 겹쳐져 있어.
벨렝탑 가볼래? 벨렝탑 에스크미에서 바꿔주나 가볼래?
줄이 굉장히 길어.